시작. 길가에 시작. 아니 때리면서 기 하면 안 돼요. 두 번 때릴 때는 노래가 안 나와요. 시작. 길가에 시작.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길가에 앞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 모자를 이런 거 가지고 모자를 썼다. 예전에 우리 초등학교 때 모자 쓴 거는 두 박자 쉼표, 모자를 거꾸로 쓴 건 네 박자 쉼표 이렇게 합니다. 자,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시작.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자, 그 다음에 오늘 편안하게 지나갈게요. 옆에 갑니다.
천천히 지려무나.
천천히 앞에 두 박자 반인데 여러분 시작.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쉬고 쿵 지려무나. 여러분 천천히 지려는데 지자가 빨리 나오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 그렇게 생각. 천천히 했으니까 박자가 지려무나가 빨리 나오지 말고 여러분 시작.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여러분 손 들어보세요. 시작. 쉬고 지려무나. 천천히 두 번 시작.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두 번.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자, 그 다음에 꽃구경도 앞에 뭐가 있다? 모자를 썼다. 그러면 시작. 쿵쿵 두 박자입니다. 갑니다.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두 번 때려볼까요? 시작. 하나 둘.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시작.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되든 안 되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준비 갑니다. 두 번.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자, 그 다음에 처량해 갑니다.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여러분 처량해도 시작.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처량해도 시작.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자, 삼분의 일이 끝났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준비 갑니다.
자, 두 번 때리고. 길가에 피어 있는 꽃들아. 준비. 두 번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두 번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 또 너무 처량해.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준비. 하나, 둘. 길가에 피어 있는 꽃들아 쉬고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두 번 꽃구경도 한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 또 너무 처량해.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자, 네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조금만 더 힘을 내. 시작. 잘 될 거야. 청춘아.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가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준비. 둘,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자, 어쨌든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잘 안 들어올 수 있어요. 솔직하게. 왜? 이게 지금 애매하니까. 이게 신곡이 다 그래요. 손 들어보세요. 아죠? 그래도 열심히 신곡을 강의해주는 송강호에게 박수 한 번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따가 이 가수가 옵니다. 이 가수가 와요. 오찬성 가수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배운 티 내지 마시고 삼 주 전에 배운 것처럼 해야 돼요. 어머니들. 내가 이 얘기 안 하고 이제 가수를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어머니들이 자꾸 지금 기가 죽어서 그냥 입이 이렇게 그만만 그러니까 안 되겠어요. 이 가수가 잠시 후에 오늘 옵니다. 처음 여기 어제도 못 왔고 오전반도 못 왔어요. 오늘 오후부터 시간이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손 들어보세요. 아죠? 이 가수 이름 뭐라고요? 노래 제목은? 누가 분명히 노랭이 벚꽃이라고 했는데 <laughs> 노량진 벚꽃. 혹시 또 누가 또 나오는데 자, 제목 여의도 벚꽃 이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자, 이제 오찬성이 온다고 했으니까 잘할 것 같아요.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구두커니 지는 꽃들 보내도
어머니도 우두커니 우두커니 따라해요. 우두커니 시작. 지는 꽃들 보내도 시작. 지는 꽃들 보내도. 자, 조금만 더 부탁합니다. 준비. 앞에 보시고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손으로 우두커니 지는 꽃들 보내도. 됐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오세요.
조금만 더 견뎌봐 키워보자 청춘아.
조금만 더 견뎌봐. 시작. 피워보자. 청춘아. 조금만 더 견뎌봐. 피워보자. 청춘아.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앞에 보세요. 준비. 조금만 더 견뎌봐. 피워보자. 청춘아. 자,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들어보세요. 갑니다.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하나 둘 셋 넷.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다른 날 몰라도 그냥 까래도 따라해야 돼요, 어머니들. 그거는 따라해야 돼요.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조금만 더 견뎌봐. 피워보자. 청춘아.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잘했습니다. 이게 결국은 우리가 배 들어온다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연결을 시켜봤습니다. 자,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처음부터 준비. 하나, 둘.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쉬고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두 번 때리고 꽃구경도 한번 못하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다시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우두커니 지는 것들 보내도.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견뎌봐 피워보자 청춘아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와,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오찬송 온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나? 아까는 안 하더니. <laughs> 잘했습니다. 오늘 이 친구가 오니까 여러분들 꼭 한 이 주 전에 배운 것처럼. 이 노래 언제 배웠어요? 이 주 전에. 거짓말 입에도 잘 발리네. 잘. 자, 드디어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어머님들. 자, 오른쪽 봐주세요. 갑니다. 출발합니다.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여기가 은근히 어려워요. 외로이 까만 밤, 외로이 까만 밤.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 자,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노량진. 시작.
노량진.
외로이부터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이게 하나요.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길모퉁이.
여 사이에는, 여기 사이에는 쉼표가 없다. 그러니까 앞에서 쉬고 와야 돼. 이거 앞에서 숨 못 쉬면 여기 숨 넘어와요. 자, 갑니다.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자, 가봅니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숨 안 쉬고 부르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양심 속지 말자. 분명히 쉬었을 것 같아. 어, 송강호 몰래 쉬는 거 제가 괜찮아요. 묵인할게요. 괜히 이러다가 일일구 올까봐 걱정됐어요, 여러분들. 알아서 쉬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디서 쉬냐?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 요렇게 저는 마시거든요. 잠깐. 아니면 노량진 까만, 아니 외로이 까만 밤, 여기서 마시든지 알아서 적당히 마세요. 손 들어. 맞아? 마시죠? 뭘? 언제? 알아서. 알아서 합니다. 자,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출발합니다. 준비. 자, 준비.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또 하나 문제야. 여기도 어려워요. 갑니다.
여기서 오늘도,
여기서 오늘도, 시작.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그날을
기다려.
기다려.
자, 들어보세요.
그날을 기다려.
자, 외로이 까만 밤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들, 자, 앞에 보세요. 자, 준비. 하나, 둘, 헤이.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쉬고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될까요? 안 돼도 된다고 해주세요. 솔직하게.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맞아요. 손 들어. 아자! 왜냐? 여러분은 취미고 저는 직업이니까 집에서 허벌나게 공부하고 오죠. 여러분이 오늘 이거 가르칠 줄 뭐 공부하고 왔겠어요? 그냥 덜덜덜덜 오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거 배우려니까 힘들죠. 자, 그래도 하나 천천히 해볼게요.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한번 해볼까요? 시작. 외로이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와우! 여기 제일 어려운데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다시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어려운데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밑에 옆에 갑니다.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외롭고 두 번 때리고 시작. 쿵쿵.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다시 한번 시작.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기죽지 않아. 시작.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준비. 하나, 둘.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자, 그 다음에 드디어 마지막 갑니다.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오늘도 시작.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시작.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박수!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요, 맨 마지막 보면 거기는 틀려져요. 자, 들어보세요. 가봅니다. 맨 마지막. 하나, 둘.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맨 마지막 어떻게 한다? 올린다. 자, 다시 한번요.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자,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준비. 마지막. 헤이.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